안녕하십니까, 수련꽃차입니다. 오늘은 여정실이라는 광나무 열매를 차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여정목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한방에서는 이 열매를 오랫동안 사용된 약재입니다. 네, 어디에 사용을 하느냐? 신장이랑 간이에요. 이게 간이 좋아야지만이 신장도 좋고 같이 연결이 돼 있는 그런 부분이라서, 이 여정실은 간신, 음허를 보충하는 데 자주 쓰이고 있어요. 간 기능을 개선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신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요통, 무릎 관절에도 굉장히 좋은 약재로 쓰고 있어요. 근데 지금이 저희가 올해 조금 늦었어요. 늦었는데 새들도 이걸 엄청 좋아해요. 좋아하다 보니까 거의 이렇게 다 따먹은 거예요. 따먹어서 지금 저희도 이제 쌍화를 하고 있어서 저는 이 쌍화 재료에 이거를 꼭 넣어줍니다. 넣어주는데 어느 게 좋으냐, 여정실 하였듯이 난임이라던가 조금 이세 생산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이거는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오래전부터 전해져 내려왔고 의학적으로도 입증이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친구들 좀 힘들어하는 분들 전해줬는데 애기 다 낳습니다. 그렇게 힘들었다고 하는 분들이 거의 효능 많이 보고 있어요. 저희 밴드에서도 효능 본 분들도 계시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어느 한 것이 좋은 게 아니라 항산화 성분도 굉장히 풍부하고 세포 노화를 막아줘요. 일단은 신체를 젊게 만들어요. 얘가 굉장히 신체를 젊게 만들다 보니까 애기 생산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다방면으로 보면은 여기서 짧은 시간에 다 얘기는 할 수 없는데 어찌하였든 너무 괜찮고요. 저는 이게 항상, 이건 작년에 해놓은 거 이렇게 해서 차를 해서 먹습니다. 근데 저는 쌍화에다 이걸 넣어줘요. 넣어주고 지금은 이건 센 거 해서 다시 차로 덮어서 쌍화에 넣으려고 합니다. 넣어주게 되면 전체적으로 건강해진다. 굉장히 눈도 맑아진다. 또한 머리카락이 검어진다. 효능이 한두 가지가 있는 게 아니라 엄청 많아서 제가 밴드에는 올려놓을 거예요. 한번 자세하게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